액션 스파이가 아닌 에로 스파이 레드 스패로 리뷰입니다. 러시아 볼쇼이 발레단의 수석 발레리나였던 도미니카, 공연 도중 불의의 사고를 당하고 마는데요. 결국 불확실한 미래에 좌절에 빠진 그녀를 러시아 정보국 요원이자 삼촌이 그녀에게 특수요원을 제의합니다. 총기 암살이 아닌 상대를 유혹하여 함정에 빠뜨리고 임무를 완수하는 특수훈련을 받고 최고의 레드 스패로로 거듭납니다. 현장에서 만난 미국 CIA 요원과 사랑에 빠졌지만 사랑까지도 속일 수 있는 그녀의 마음은 과연 진실일까요? 첩보 스릴러 영화입니다.
Eliminated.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영화는 레드 스패로인데요. 일단 이 영화는 한마디로 정리를 한다면 제임스 본드에게서 액션을 빼고 를 무기로 쓰는 스파이. 아니, 가 뭐가 어때서 삐 처리를 하는 거야? 아, 노딱은 피해야지. 네. 일단 이 영화의 주인공인 제니퍼 로렌스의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영화에 굉장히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기도 하고요. 이 영화 속에서 보여주는 연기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뭐 근데 이 배우가 언제 안 훌륭한 적이 있었나요? 생각보다 노출 장면도 굉장히 과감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뭐 진짜 엄청납니다. 극 전체를 이끌어 나가는 어떤 그 부드러움, 연약함, 동시에 강인함, 드센 모든 모습까지 굉장히 스펙트럼 넓게 이 영화 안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당연히 카리스마도 엄청나죠. 개인적으로는 이분이 출연했던 모든 영화들을 통틀어서 가장 아름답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그 고문받는 장면에서조차 아름다우시더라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 고문을 받는 게 아름답다는 게 아니라 고문받는 장면에서조차 중간에 끊지 말아줘. 첩보 장르의 영화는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죠. 뭐 액션 위주의 본 시리즈나 007 혹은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들이 있고요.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떤 심리전을 주로 다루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팅커 테일러 솔저 스파이나 바스터즈 거친 녀석들 같은 영화들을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후자에 속하는데, 기존의 그 첩보 장르의 영화, 그 영화가 가지고 있는 묘미들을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는 영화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요런 비슷한 장르의 영화에서 상당히 많이 참고가 될 만한 장면이나 참고가 될 만한 설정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첩보 영화에서 요 영화에서 좀 어떤 비춰지는 모습들, 요 영화에서 영향을 받은 장면들이 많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내심 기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이 영화의 어떤 서스펜스들이 뛰어났던 이유는 이 영화 동명의 원작 소설의 작가가 바로 CIA 요원 출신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래서 상당히 현실감이 많이 느껴지기도 하고 동시에 매우 건조하기도 하면서 일부 관객들에게는 루즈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왜냐하면 영화의 상영 시간이 그렇게 짧지가 않아요. 물론 저는 그 꽉꽉 채워진 제니퍼 로렌스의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그렇게 뭐 지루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영화는 마지막 반전이 있습니다. 당연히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말은 할 수는 없지만 그 마지막 반전이 누군가에게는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긍정적인 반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관객들에게는 아이 뭐야, 겨우 요 얘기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 라는 뜬금없는 느낌마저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마지막에 반전이 있는 영화라 하더라도 보통은 중반부를 지나서면 대충 관객들도 혹시 저 주인공은 뭔가 저런 게 있지 않을까? 주인공의 원래 진짜 초목표는 다른 것이지 않을까라는 눈치를, 어떤 낌새를 챌 수가 있는데 이 영화는 그런 단서를 전혀 흘리지 않습니다. 사실 영화의 거의 마지막까지도 그냥 참 슬픈 사연의 어떤 여성 스파이가 생존하기 위한 생존기구나 라고 보다가 갑자기 이거는 뭐 알고 보니 아, 이것도 스폰가요? 그 결말의 장면을 보고 나면 주인공이 앞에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의 장면들이나 여러 가지 복선들이 알고 보면 상당히 허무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따지고 보자면 좀 불필요한 장면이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엔딩에서의 어떤 그 결말의 반전을 위한 장치는 앞에서 아주 일부 일부 장면만 가지고 왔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영화의 메인 플롯의 반전이 아니라 sub plot의 반전인데 그게 마치 영화의 main plot의 반전인 것처럼 나오는 그 지점이 조금 호불호가 굉장히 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반전이 이게 대단했던 영화들은 영화를 보고 나오면 어? 야, 이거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 이거 내가 뭔가 놓친 게 있을 것 같아. 야, 그래서 영화를 다시 보면 아, 내가 저 장면을 놓쳤구나. 아, 저 장면이 이런 의미의 그 복선이었구나라는 걸 깨달을 텐데 이 영화는 뭐 굳이 그것 때문에 두 번 볼. 그래서 주인공의 심리를 여러분이 그대로 따라가면서 주인공하고 완전히 몰입해서 공감하면서 영화를 보신다면 마지막 결말은 상당한 쾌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뜬금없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결말이라는 거죠. 이 영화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액션씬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상당히 에로틱한 장면들이 많이 그러나 그게 불필요하게 뭔가 어떤 일부러 의도돼서 과하게 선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은 아니고 그냥 이 영화의 주제죠. 에로스. 그러나 일부 장면은 조금 잔인한 장면들도 있고요. 조금 노골적인 장면들도 있어서 그 장면에서 약간의 불쾌감을 느끼시는 관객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묘사들이 이 영화 안에 들어있어서 안 그래도 굉장히 차갑고 건조한데 거기에 훨씬 더 저 세계가 처절하게 느껴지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영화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관능적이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린 어떤 처절함 때문에 어떤 그 격투씬이 벌어지면 야, 저러다가 진짜 누구 하나 골로 가겠구나라는 걱정을, 불안감을 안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이기도 하죠. 심지어 총을 쏘는 장면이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뭐 이 영화는 러시아를 배경으로 한 만큼 미장센도 훌륭하고 프로덕션 디자인도 좋고요. 영화의 전체적인 분위기도 이 장르에 맞게 잘 깔려 있습니다. 또 이 영화의 내용을 좀 쭉 다 보고 나면 그 색계라는 영화가 떠오르기도 하고 묘하게 관통하는 서로 어떤 공통된 지점도 있는 영화이기도 해요. 물론 그동안 이 첩보물이라고 하는 장르가 액션 그리고 남성 주인공, 그래서 여성 주인공은 뭔가 서포트, 조연에 그쳤다면 이 영화는 분명히 새롭고 반가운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보면서요, 참 간만에 야, 영화 음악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나중에 크레딧을 보니까 제임스 뉴튼 하워드가 음악을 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는 특히 오프닝하고 엔딩에서 영화의 음악이 상당히 잘 살아있는데 영화의 분위기를 압도하는 역할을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오프닝에서는 아, 영화의 분위기가 이렇다, 영화의 톤이 이렇다라는 걸 아주 잘 깔아주고 암시하고 있고요. 엔딩에서는 좀 복잡했던 결말을 어느 정도 정리해주고 관객들의 어떤 감정을 좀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전체적인 만족도는 조금은 떨어졌지만 음악은 상당히 훌륭해서 오히려 그래서 더 영화가 더 좋게 <laughs> 느껴지기도 하는 그런 아주 묘한 그런 걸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화의 단점은 아무래도 결말의 아쉬움일 것 같은데요. 그러나 여러분이 제니퍼 로렌스의 팬이라면 이 영화는 놓치시면 안 됩니다. 뭐 대단해요. 여러 가지 의미로 참 훌륭하고요. 역시 제로 누나다. 예. 역시 갓제로 누나. 예. 자, 영화 보고 오신 분들 계시면 영화에 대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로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평생에 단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구독 버튼 옆에 이 종 버튼이 있어요. 종 아이콘. 그거 한 번 더 클릭해 놓으시면 제가 리뷰를 올리거나 뭐 이렇게 올릴 때마다 알람이 바로바로 가니까 누구보다 빨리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근데 뭐 그녀는 어느 영화에 출연해도 참 갓 배우니까 예. <laughs>